자, 세종대왕, 세종대왕, 세종대왕. 1397년 출생했으니까 14세기 활동은 이제 15세기에 하셨는데, 예, 15세기에 하셨는데 출생돼가지고 52세에 사망을 했지. 52세에 사망을 하셨는데, 우리나라의 역사상 대왕이 몇 명 있었어요? 대왕.
광개토대왕, 세종대왕,
세종대왕, 광개토대왕,
광개토 대왕, 세종 대왕, 또 한 명의 왕이 있어요.
정조,
정조?
정조대왕. 왕 중에 대왕이다. 왜 이런 칭호가 붙었을까? 그냥 왕이 아니라 이 사람들만 대왕이에요. 광개토 대왕은 왜 대왕일까?
영토를 넓혀서.
영토를 가장 넓게 했다.
만주까지 영토를 확장을 해서 그렇지. 세종대왕은 왜 대왕일까?
한글 창제,
한글 창제가 아니라
노비를 없앴지.
신분제 폐지.
신분 삭박,
신분제 폐지. 노비를 없애고 전부 이제 평등하게. 예. 그 다음에 정조는 왜 대왕일까요? 정조.
탕평책.
장영실대왕?
탕평책을 펼쳤지.
예, 탕평책.
요즘 같은 세상에 정조대왕이 대한민국에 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예. 왜 대왕인지 이렇게 이제 알아야 되는데. 자, 정축, 을사, 임자, 경술. 여기 이제 임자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임진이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 임자나 임진, 일주가 요 둘 중에 하나인데 나머지는 정확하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예전부터 크게 그 큰 일을 과업을 달성한 분의 사주를 보게 되면 방금 전에 투자를 잘했던 사람 사주하고 비슷해지요.
네.
재가 제왕지에 있고 상관도 뿌리가 여기에 수생목 바로 옆에서 물을 먹으니까 이거는 사목이 아니라 생목이다. 살아있는 나무다. 예. 여기가 진토, 임진이면 더 좋고, 예. 여기 이제 임진 아니면 임자인데, 그 다음에 임진이나 임자가 되면은 여기 이제 괴강, 백호, 양인이 좋은 게, 괴강과 백호와 양인과 간여지동, 이게 좋은 거예요. 큰 일을 한다. 큰 일. 괴강, 백호, 양인, 간여지동 일주가 되면 큰 일을 잘해요. 이렇게 임자가 되면은 양인, 임진이 되면은 괴강. 예. 그 다음에 경술이 뭐예요? 경술.
괴강, 백호,
괴강. 정축이 뭐야? 백호지요. 괴강, 백호가 연, 일, 시. 세 개는 있어요. 총 4주 중에 3주가 괴강백호 양인이 있어요. 예. 저도 3개가 괴강백호 양인인데, 예. 연, 월, 시. 요게 괴강백호 양인인데, 이 괴강백호 양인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는 겁을 줄 때 괴강백호 양인이 있으면 큰 사고가 난다. 그건 옛날 사주예요. 지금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이렇게 기운이 커야 돼요. 기운이 커야 돼요. 예. 그 다음에 편인의 근이 있어요, 없어요? 편인의 뿌리가
있어요. 축에
술중 있고 여기도 있지요. 여기도 있지. 편인의 뿌리가 강하니까 이게 뭐예요? 연구. 한글을 창제하게 된 계기가 저 편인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편인이 강하다. 그 다음에 합이 몇 개 있어요? 이 사주에 합이 몇 개 있어요?
유축합, 자축합,
천간에 합이 뭐가 있어요? 천간에 정임합이 있지요.
을경합, 정임합, 을경합,
정임합. 무슨 합이라 그래요? 정임합을. 음란지합이라고도 하고 인수지합.
인수지합,
오래 산다. 이 13, 14, 15세기에 52세까지 살았으면 오래 사는 거예요. 15세기에 52세면은. 예. 정임합, 음란지합. 이분이 부인이 몇 명 있었어요? 세종대왕의 부인.
7명 있었어요. 부인이 7명. 공식적인 부인이 7명이에요. 자식이 몇 명 정도 될까 그러면? 대략 부인이 7명이라 자식이 몇 명 될까?
20명 넘게.
18명? 20명.
욕 나와, 욕 나와.
20명 아니고.
18명. 이름도 잘 몰라. 18명이면 이름이 누군지. 예. 그리고 뭐야? 정임합도 있고 을경합도 있지요. 을경합은 무슨 합이에요? 을경합을 무슨 합이라 그래요? 을이 나무는 어질인자예요. 금은 뭐예요? 오를 의자.
아, 이네.
인의 예지신에서 이 목을 어질인, 그래서 인의지합이라고 해요. 어질기도 하면서 의리도 있다. 이거를 부드러운 카리스마라 해요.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있어요. 세종대왕 동상을 보면은 어떻게 생겼어요? 외모가 어때요?
잘생겼어.
잘생겼지? 예. 체중이 100kg가 넘어요. 거구야, 거구. 비만이야. 뚱뚱해요. 원래는 수염도 별로 없는데 어떤 화가가 그 그릴 때 수염을 촘촘하게 심어서 수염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후덕하게 생겼지. 예. 정임합, 을경합, 자축합, 사축가합. 예. 합이 많으면 어때요? 합다. 합이 많은 사람은 어때요?
바람잘.
바람둥이가 많다. 예. 그러니까 부인 7명에 자식 18명은 합다. 합이 많은 경우가 이런 경우에. 합이 많은 경우는 거부를 못한다는. 예. 그 다음에 사술이 뭐예요?
원진.
사술.
원진.
귀문관살이 사람은 좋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예민하다라는데 그 예민한 게 일을 정교하게 잘해요. 감각이 좋은 거예요. 귀문관살은 감각이 좋은 거예요. 일. 남보다 일을 잘할 수 있어. 그런데 귀문관살을 배우자 간의 성격으로 나타나니까 그게 이제 불행을 만드는 거지. 이 귀문관살은 업무에 사용을 해라 그래야 돼요. 누가 상담을 해러 왔다. 귀문관살이 있다. 이러면 뭐야? 아, 그 분야에서 프로페셔널, 아주 장인 정신이 있고 일을 굉장히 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 다음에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 거야. 피해를 주지 않는 게 귀문관살이에요. 남한테 피해를 안 주고 계속 속으로 삭혀요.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은 자유기문도 그렇고 참고 참고 참다가 암에 걸리는 게 저 귀문관살이에요. 참다가 속병이 걸려요. 그러다가 한번 이제 꼬라지가 나면은 귀문관살이 폭발을 해는 게 뭐야? 뒤끝장렬이에요. 뒤끝장렬.
참원기 한꺼번에 이제 폭발이 되는 게 저 기문간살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무서운 간살이 그 기문이 무슨 간살이에요?
자유.
자유. 자유가 딱 보인다. 사주 볼 때. 이 사람 건드리지 말아라. 왜? 무서운 이제 예. 업무적으로는 1인자인데 예. 저게 이제 대립이 됐을 때, 원수가 됐을 때는 뒤끝이 장렬해요. 그 다음에 요게 금메달이고, 요게 금메달이고, 은메달이 뭐예요? 기문간살 중에.
인미기문.
추고. 인미는 끼지도 못해. 추고.
음.
추고 딱 있다. 월 1에. 조심해야 돼. 추고는 삼간왕이에요. 탕화도 되고 원진도 되고 귀문도 되니까 뭐예요?
기문.
이거 신세비관하는 거예요. 이 추고 있는 사람들 잘못하면 어저께도 누가 저기 공무원 중에 하나 집에서 양평 무슨 공무원 5급이더라고. 사무관이더라고. 죽었지요. 자살해가지고.
네.
분명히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예, 탕화살이라든가. 예, 동메달이 뭐예요? 동메달.
묘신? 묘신. 묘신.
묘신. 그러니까 뭐예요? 나쁘게 얘기하면 예민한데 업무 능력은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 감각이 좋아서. 상담을 할 때 딱 보자마자 아우 성격 더럽게 예민하네.
더럽게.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맛이 가는 거야. 뭐라고 얘기해야 돼? 상담 왔어. 딱 눈에 띄어 이게.
업무도
감각이 뛰어나고 업무에는 뭐 1인자입니다. 장인 정신이 있어서. 그렇게 놓고 살짝 예민한 성격만 좀 너그럽게 순화만 하면은 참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메달권에 못 드는 게 뭐가 있어요?
인미기문.
인, 미. 또 뭐 있어? 진, 해.
진해.
또 하나 더 있어.
사술.
뱀술목, 뱀술. 진해, 진해, 자유, 미인이, 뱀술 먹고 오죽하면 묘신하랴. 옛날에 이거 못 외우면 두드려 막 배웠는데 두드려 맞으면서. 예. 그래서 이제 밑에 거는 사술은 예민하긴 하지만 축에 끼지도 못해. 예, 이건 뭐 기문간살도 아니에요. 사술 같은 거. 예. 그러니까 뭐야? 아, 감각이 이런 분들도 이 감각이 있으니까 훈민정음 창제. 예. 1443년에 이제 훈민정음 반포를 하게 됐는데 자, 사주적으로 봤을 때 통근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통근이. 예. 경금도 통근이 뿌리가 세 개고 임수도 완전히 뿌리가 하나 두 개고 제왕지고 을목도 물을 잘 먹고 정화도 이렇게 통근이 잘 되면 세종대왕이 지금 만일에 주식 코인 한다. 1,000억도 벌어요, 이 사람. 엄청 잘해, 코인. 예. 그 다음에 대운의 흐름에서 52세, 예. 52세 요 대운, 예. 요 대운에 예, 이제 사망을 하셨는데, 예. 그래서 이제 예, 그 과거의 그 인물들 중에서 좀 성공한 사람 위주로 하다 보니까 예수, 석가, 공자, 이 세종대왕 이렇게, 예. 그리고 어떤 사주가 왜 이것이 지금 있어요. 세종대왕과 똑같은 사람이 지금 살고 있어요. 우리나라에 60명이 살고 있어요. 똑같은 100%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야? 환생을 했다래죠. 누가 환생을 했다. 황진이하고 똑같은 사람도 지금 현재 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똑같은 사주가 우리나라에 5, 60명 정도 지금 현존하면서 살고 있는데 저게 바로 세종대왕 사주와 일치한다라는. 궁금한 거.
그럼 그런 사람들도 일찍 죽나요?
이제 이 당시에 52세면 14세기에 지금은 92세 정도 되지요.
90세, 90세.
지금은 거의 90세 정도라고 봐야 돼요. 14, 15세기에 52세면 지금은 90세. 거의 백수했다고. 예. 장수에게 생겼죠, 완전히. 모든 오행이 예. 다 있고 토가 이제 약간 이제 토극수, 토생금. 요건 고립이 아니니까 뭐 무병장수라 지금 세상에는. 예. 그래도 부인이 7명, 자식이 18명인데도 이 큰 업적이 있으니까 다 묻혀버리죠. 예. 좋은 일만 아주 그 세종대왕이면 긍정적인 완전히 이미지가. 예. 자, 이래서 이제 세종대왕 사주에 대해서는 마치고 이제 여러분이 의뢰한 사주로 갑니다. 여러분이 의뢰한 사주.